국가 확장 꼭 해야 할까요? 나는 지금 사실 싱가포르 하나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국가 확장 이거 꼭 해야 되나요? 저의 조언은 꼭 하라입니다. 사실상 쇼피를 하는 정확한 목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쇼피를 하시려는 목적이 단연 싱가포르에서만 판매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시작하신 건가요? 동남아시아의 전체 인구 대략 한 약 6억 명의 인구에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시작을 하셨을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싱가포르 한 국가만 생각해 보시면 대략 한 국민 숫자가 대략 600만 정도입니다. 우리나라가 5천만인데 말이죠. 이렇게 수요 시장이 너무 작은 데에서 물고기 잡으려고 낚싯대를 던지고 있는 건 아닌가요? 좀 더 물가가 넓고 더 많은 고기가 있다고 한다면 어떠시겠어요? 그쪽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요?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확률을 높이고자 추가적인 국가 확장이 꼭 필요합니다. 더군다나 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는데 왜 한 가지만 하시려고 하나요? 오히려 여러 가지 국가를 경험하면서 여기에서 나에게 맞는 국가를 찾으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가 확장은 꼭 하셔야 합니다. 대신 내가 너무 국가 확장을 하면서 관리가 부담이 된다면 영어를 쓸 수 있는 나라들만 확장을 하셔서 추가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